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적혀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방은 이따가 Q&A 용도로 저기 사용할 거니까 뭐 일단 일회성 임시 오픈 채팅방이고 여기 가입하셔서 이따가 혹시 뭐 이제 질문 있을 수 있으니까 예, 질문해 주시고, 그리고 공감이 되는 질문에 그 뭐지 뭐 like 이런 거 눌려주면 그 개수 참고해서 왠지 그 시간의 압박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최대한 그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질문 위주로 Q&A 시간을 가질 생각이고요. 네, 그 한국 리눅스 커널 개발자 모임 저희 1년에 한 번 또는 이제 두 번씩 진행하고 있고, 그 작년에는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3년 정도 하지 않았다가 이제 다시 이제 시작을 해서 매년 할 거고요. 뭐 이제 리눅스 커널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뭐 개발자분들 다 모여서 뭐 가볍게 세미나 듣고 네트워킹 타임 가지는 이제 의미 있는 시간 가지려고 준비한 거니까 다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무료로 참여하는 만큼 나중에 다 드시고 그 본인이 드신 거나 옆에 주변에 뭐 쓰레기 같은 거 있으면은 좀 자발적으로 그 정리 같이 좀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뭐. 그리고 이렇게 모임을 할 수 있게 된 거는 이제 많은 후원이 있기 때문인데, 먼저 그 이 장소랑 이따가 발표 세미나 세션 이후에 네트워킹 타임 때 이제 뭐 피자가 제공이 될 거예요. 이 장소 그리고 그 네트워킹 타임의 그 피자는 LG전자에서 후원을 해주셨고요. 여기 앞에 들어오실 때 그 노티드 도넛 한 개씩 드시는 거는 이제 SK 하이닉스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실 때 간식 박스, 알티스트라고 적혀 있는 박스, 그거는 이제 그 대전에 있는 알티스트라는 회사에서 후원을 해주셨고, 이따 이제 발표자분들께 이제 소정의 뭐 판촉 우산 뭐 이런 것도 알티스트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. 예, 그 후원이 있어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감사하고, 예, 좋습니다. 그러면은 그리고 오늘 발표 세션이 상당히 빡빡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관리를 할 거고요. 앞에 발표하시는 분은 이제 저를 보시면 제가 5분 정도 남았을 때는 이렇게 표시를 해드릴게요. 그러면 5분 정도 남았으면 사실은 끝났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. 왜냐하면 5분 동안은 이제 Q&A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, 그러면 5분이라는 사인을 받았으면 사실 그 전에 5분 전에는 끝나도록 해주시기를 요청드리고 5분 동안은 원활하게 Q&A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하지만 이제 또 진행하다 보면 이제 욕심이 생겨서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시간이 지체될 수가 있잖아요. 그 본인에게 할당된 세션 2분 전에는 제가 나와서 옆에 서 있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1분 전에는 죄송하지만 예, 끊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은 예, 또 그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좀 이해 바라시고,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고 이렇게 좀 미뤄지다 보면은 나중에 사실 break time 쉬는 시간도 이제 우리에겐 되게 소중한 시간이거든요. 예, 미처 못했던 질문도 발표자한테 가서 뭐 하고 싶기도 하고 뭐 쉬고 싶기도 하고 또 네트워킹 대화도 하고 싶은데 그 시간을 줄이고 싶지는 않아서 최대한 스케줄에 맞게 진행할 생각이니 제가 앞에서 lightning talk, main talk 상관없이 5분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 가능하면 그 전에 알아서 끝내주셨으면 좋겠고, 제가 5분을 말을 했을 때는 맞춰주셨으면 좋겠고 2분 전에는 제가 옆에 서 있을 거라는 거 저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첫 번째 세션 이제 저기 Austin Kim 김동현님의 발표로 시작하겠습니다.